원경환 후보는 우리 지역에 대해서 애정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. 정선 경찰서장 할 때도 봤고 평창 경찰서장 할 때도 봤습니다. 근데 더 제가 감동스러웠던 거는 동계올림픽이 한참 열릴 때 그때 강원경찰청장을 했습니다. 다들 너무 추웠죠. 그래서 자원봉사자들이 다들 뭐냐면 자리를 지키지 않고 떠나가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때 뭐냐면 수많은 전국의 경찰들을 강원도 평창으로 와서 그들이 자원봉사자 옷을 대신 입고 그 추운 날씨에 수천 명이 자원봉사를 해서 동계올림픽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. 그 큰 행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사고 없이 올림픽이 치러졌습니다. 원경환 후보는 우리 지역에 대해서 애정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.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아름다운 말들을 많이 합니다. 우리는 애정을 갖고 일을 할 수 있는가 없는가, 그것이 중요합니다. 제가 원경환 후보를 추천하는 이유는 동계올림픽에 봤듯이 애정을 갖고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.